거기에서 끝나느냐? 그렇지 않아요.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고, 자, 우리 몸은 이제 거기까지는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. 내 몸이 하고 있는 거, 내 몸이 그러한 작업을 하고 있구나라는 걸 알 수가 있어. 그런데 우리 몸의 구성을 살펴보면은, 자, 지금 피부와 근육 사이에 이제 공기가 들어가고 체액이 흘러가면서 내 몸, 이 근육과 피부를 건강하게 하여주고 있죠. 자, 이 근육을 더 들어가면은, 근육 속을 더 들어가게 되면은 그 근육이 예를 들어서 1평방미터의 근육이 있다라고 한다면은 이 1평방미터의 근육 안에 수백만 개의 나이가 그 1평방미터의 그 근육은 수백만 개의 나의 조직, 근육 조직세포로 구성이 돼 있는 거예요. 그게 근육 조직세포로 근육이 구성이 돼 있다고. 그 근육 조직세포는 또 역시 무엇으로 싸고, 무엇이 감싸고 있느냐? 무엇이? 바로 그 세포막이 감싸고 있단 말이에요. 세포막. 세포를 건강하게 해주는 거는 세포막이에요, 막. 이 세포막 역시도 우리 근육과 이게 유착이 되듯이 세포와 세포를 싸고 있는 막도 유착이 된단 말이에요. 그 세포의 건강은 세포를 싸고 있는 막이 건강해야지 이 세포가 건강하다. 아까 얘기했듯이 산소 공급과 영양소, 노폐물 처리 이런 것도 중요하고 이것을 공급할 수 있는 조건이 바로 세포막인 거예요. 근육 그 조직세포 하나까지 다 이 공기와 체액과 이런 것이 가면서 근육 세포가 전체적으로 건강해진다. 자, 이렇게 이해를 하십니다. 그러니까 깊숙이 들어가게 되는 거예요. 깊숙이. 더 들어가면은 무엇을 만나요? 우리 몸은 피부와 근육과 또 뭐로 이루어졌어요? 뼈로 이루어져요. 뼈로 이루어지잖아요. 이 뼈도 무엇이 감싸고 있느냐? 뼈막이 감싸고 있단 말이에요. 뼈막. 뼈막. 뼈를 감싸고 있는 건 뼈막이에요. 뼈의 건강은 역시도 물론 뼈의 내 세부적으로 해서 미세 모세 혈관들이 가서 혈액 공급과 노폐물 영양 공급들 하고 하지만 그걸로 불충분해. 이 뼈의 건강은 뼈를 싸고 있는 막이 막이 이게 건강이야. 이거 역시도 유착되면 안 돼. 뼈를 싸고 있는 막이 유착돼서는 안 되는 거예요. 그래서 뼈를 싸고 있는 요 막마저도 풀어주는 거예요. 풀어줘. 그것을 풀어서 뼈에 각종 영양소 공급, 노폐물 처리, 그 다음에 뼈를 잠식할 수 있는 세균과 바이러스, 뼈를 막 갉아먹는 세균과 바이러스들을 이 면역세포들을 가지고 잡아내는 거예요. 그래서 뼈까지 건강하게 해주더라. 그것이 심층 근막이래요. 근막은 표피근막, 그 다음에 중간근막, 그 다음에 심층근막까지 들어가는 거예요. 심층근막. 세포 단위까지가 심층근막이에요. 심층근막. 그렇게 해서 내 몸은 그 근막을 풀어주고 있더라. 표피에서부터 아주 깊이 들어있는 깊은 근막까지 풀어주는 작업을 하고 있더라. 그것이 지금 생각해 보니까 그것이 바로 면역력이더라. 내 몸이 치유를 하는 것을 지켜보면서 내가 할 수 있는 건 없어요. 내가 내 몸을 무엇을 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어요. 내가 할 수 있는 거는 뭐였어요? 최초부터 지금까지, 앞으로도 내가 할 수 있는, 내 몸에 할 수 있는 것은 나의 몸에 공기, 산소가 잘 들어갈 수 있는 환경, 머리를 젖혀주셔야 돼요. 젖혀주시는 거. 가슴을 열어주고 머리를 젖혀주고 갈비뼈를 들어주고 복부를 꺼트리고 전신을 릴렉스 시켜주는 환경, 요거 만들어주는 거. 요것이 내가 할 수 있는 유일한 거예요. 내가 할 수 있는, 내 몸에 내가 할 수 있는 유일한 거. 그 다음에 또 하나 뭐예요? 그걸 해줬으면은 내 몸이 어떻게 무엇을 어떻게 잘 하고 있는지 지켜봐 주는 거예요. 지켜봐 주는 거예요. 그렇게 지켜보면서, 과정을 지켜보면서 추출된 결과물을 확인하면서 자동으로 공부가 되어지는 거예요. 자동으로. 무엇을 책을 봐서 내가 공부를 하는 게 아니고 예전에 그 어려운 경전들을 보면서 공부가 되어지는 게 아니고 방금 얘기했던 나는 내가 할 수 있는 거, 내가 할 수 있는 거는 공기 잘 넣어주고 열어주고 들어주고 꺼트리고 릴렉스 시켜주는 그 환경 만들어주고 지켜보는 거. 지켜보았더니 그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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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몸이 하여지는데 그 과정을 지켜보고 있었더니 그 과정을 지켜보면서 결과물이 나오는 것을 보면서 과거에 옛분들이 하신 말씀들이 다 이해가 되는 거예요. 나라는 사람은 무아다, 무아. 나라는 사람은 없다라고 하시잖아요. 그죠? 옛 그 경전들을 보면은 그런 얘기 많이 나오잖아요. 세상은 공이다, 뭐 없다, 뭐 무아다, 내려놓아라. 이 몸의 주인은 나가 아니라는 것을, 이 몸의 주인은 나인 것 같지만 실제로 본질로 들어가면은 나가 아니라는 것을 자연스럽게 내 몸을 치유하면서 알게 돼요. 무엇을 내려놓으라고, 내려놓으라고, 내려놔야 산다고 하시잖아요. 그죠? 무엇을 내려놓는지를 몰라요. 아무리 설명해도 몰라. 뭘 내려놓을지. 뭘 내려놓으라고 하는데 뭘 내려놔야 될지 몰라. 응? 뭘 내려놔야 되는 거야? 너 돈 벌어놓은 거 다 버리라는 얘기야? 주라는 얘기야? 아니면 뭐 겸손하라는 얘기야? 무슨 얘기야? 알 수가 없어요. 알 수가 없었네. 내려놓으라는 거 뭘 내려놓는지 몰라. 나라는 사람을 내려놓으라. 나라는 사람이 주인이고 주체고 대단한 사람이라는 거를 내려놓으라는 거예요. 나라는 사람을. 나라는 사람은 70조 개의 조직세포로 구성되어 있는 조합물인 거예요. 나라는 사람은. 내 몸의 주인은 나가 아니고 누구예요? 나의 조직세포들이 주인인 거예요. 고쳐보면서 봤잖아요. 응? 내가 할 수 있는 거는 아무것도 없었어.
내가 무슨 뭐 공기의 통로가 어디에 있는데 그 공기의 통로를 요걸 뚫어야 되고, 여기를 뚫으면은 눈과 연결이 되고, 저기를 뚫으면은 귀와 연결이 되고, 여기를 뚫으면은 뇌가 연결되고, 뚫는 방법도 모르고, 어디 다음에 뭘 해야 될지도 모르고 아무것도 몰라. 내가 혈액을 여기 있는 거를 이쪽으로 얘네들이 문제가 생겼는데 혈액을 그쪽으로 보내고 싶은데 보내를 막 딱 하면 갈 수가 없어요. 내 몸을 하잖아요. 내 몸은 방법도 알고, 어? 다 알아. 가는 마음 직접 해버려, 할 수 다 해버려. 다 내 몸이 하던 거예요. 나는 내가 하는 거는 내 몸일 때가 뭐 내가 나를 지켜보고 있는 거예요. 이렇게. 잘하고 있네. 나라는 사람을 내려놓는. 나라는 사람은 70조 개로 이루어진 세포들의 조합물, 말 그대로 공동체다. 공동체. 공동체. 그런 말씀들을 많이 하시잖아요. 경전에 보면은 뭐 색즉시공, 공즉시색, 무아, 무소유, 또, 그 불경전들 많죠. 금강경, 반야심경, 또 뭐예요? 응? 세수경, 역근경, 이 경전들, 그 주옥 같은 경전들이 굉장히 많아요. 그죠? 그리고 그 주옥 같은 경전들을 해석하기 위해서 수많은 기간 동안 수많은 대학자들이 그것들을 경전을 해석하고 이분이 해석하고 저분이 해석하고 또 해석하고 막 해석해서 지금까지 내려오잖아요. 응? 그죠? 그죠? 그렇게 그 당대의 석학들과 하는 분들이 그 경전을 해석을 해가지고 내놓으면은 사람들이 보면 이해가 되나 이게? 이해하기가 어려운 말 어려워. 이게 무슨 이거 뜻은 그대로 하는데 도대체 이게 당초에 이게 이해가 안 돼. 이 말이 이해가 안 되는 거야. 뭐 내려놔라고 하는데 뭘 내려놔는지 모르고 공이라고 하는데 뭔 세상에 공이라는 거야. 공이라는 거는 뭐, 색즉시공 공즉시색. 근데 몸을 풀어가면서 그런 말들은 그냥 쉽게 이해돼버려요. 그런 말들이 그냥 쉽게 다 들어와 버려요.